사도신경으로 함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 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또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 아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부터 십육 절, 이십팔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 새번역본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마침 그날에 그들 가운데 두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한 삼십 리 떨어져 있는 엠마오라는 마을로 가고 있었다. 그들은 일어난 모든 일을 서로 이야기하고 있었다. 그들이 이야기하며 토론하고 있는데 예수께서 가까이 가서 그들과 함께 걸으셨다. 그러나 그들은 눈이 가려져서 예수를 알아보지 못하였다. 그 두 길손은 자기들이 가려고 하는 마을에 가까이 이르렀다. 그런데 예수께서는 더 멀리 가는 척 하셨다. 그러자 그들은 예수를 만류하여 말하였다. 저녁 때가 되고 날이 이미 저물었으니 우리 집에 묵으십시오. 예수께서 그들의 집에 묵으려고 들어가셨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 음식을 잡수시려고 앉으셨을 때에 예수께서 빵을 들어서 축복하시고 떼어서 그들에게 주셨다. 그제서야 그들의 눈이 열려서 예수를 알아보았다. 그러나 한순간에 예수께서는 그들에게서 사라지셨다. 그들은 서로 말하셨다. 그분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성경을 풀이하여 주실 때에 우리의 마음이 우리 속에서 뜨거워지지 않았습니까? 그들이 곧바로 일어나서 예루살렘에 돌아와 보니 열한 제자와 또 그들과 함께 있던 사람들이 모여 있었고 모두들 주님께서 확실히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나타나셨다 하고 말하고 있었다. 그래서 그 두 사람도 길에서 겪은 일과 빵을 떼실 때에 비로소 그를 알아보게 된 일을 이야기하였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말씀은 이렇습니다. 음, 이렇게 두 사람이라고 이렇게 나오는데요. 음, 사실은 이제 그게 누군지가 사실은 이렇게 분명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 사람 두 사람은 제자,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사도 그룹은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또 다른 이제 사람들, 그리고 그 아무래도 이제 제자 그룹에는 가까웠지만 열두 명엔 들지 못했던 사람들이라고 추정을 합니다. 이 사람들도 이렇게 보니까 엠마오라는 곳이 어디냐를 가지고 굉장히 불분명해요. 근데 지금은 아마도 이제 예루살렘 서북쪽에 있는 엠마오로 추정되는 곳이요. 지명이 이렇게 항상 바뀌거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 엠마오로 추정되는 몇 군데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거리 때문에 아마도 예루살렘 서북쪽 거리여서 한 서너 시간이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 외곽 지역이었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클러네라는 지명으로 이렇게 거의 보고 있는데요. 아마도 그쪽이 이제 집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가신다고 그러고 이제 유월절이기도 하니까 올라갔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 사람들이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이 겪으신 일을 다 보고 본인들도 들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서움도 있었을 거고 굉장히 두려움도 있었을 거고 낙심함도 있었을 거예요. 그, 그렇게 하고 나서 이들이 이제 돌아가고 있었던 것이었죠. 근데 그 길 중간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들과 만나셔서 동행을 하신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사실 오늘 우리가 시간 관계상 많이 말씀을 읽지 않았어요. 그런데 십오 절에 어떤 얘기했냐면 그들이 이야기하며 토론하고 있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이야기하며 토론하고 있었던 것은 십사 절에 이렇게 나오죠. 어떤 것입니까? 자신들에게 일어났던 일, 자신들이 보았던 일. 그래서 어디까지 포함되냐면 우리가 읽지 않았던 곳에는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한 소문들, 그리고 정말 몇몇 여인들이 가서 예수님의 빈 무덤을 보았고 만났다라는 이야기까지 그들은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어, 내가 보고 내가 경험하지 않은 것들은 믿어지지가 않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그래도 그들은 실망해서 이렇게 돌아가면서 토론했다라는 건 의견이 분분했다라는 거예요. 누가 이 소문이 사실일 것이다. 아니, 누군 그럴 리가 없다. 뭐 그렇게 이야기했을 수도 있고요. 정말 그게 가능할까? 아니야, 뭐 예수님 가르침에 의하면 뭐 가능할 수도 있어. 뭐 다양한 이렇게 대화들이 그것을 두고 갑론을박이 계속 진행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오늘 본문 말씀에 십오 절이죠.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예수께서 가까이 가서 그들과 함께 걸으셨다. 같은 길에 같은 길을 걷는 사람으로 예수님께서 앞에도 가셨다가 뒤에도 가셨다가 하시면서 같이 가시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십육 절입니다.
근데 그들의 눈이 어두워져서 예수를 알아보지 못한 것입니다. 부활 이후에 어, 예수님과 가까이 있었던 제자 그룹이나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이 알아보지를 못합니다. 왜냐하면 주일 설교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우리의 사고와 우리의 한계가 과거에 집착되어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인간적인 사고에 집착되니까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 이후로 교회의 전통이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항상 다른 모양, 다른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 교회가 이천 년 동안 품어온 고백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만났던 사람들의 고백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끊임없이 항상 함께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어디입니까? 좌절하고 낙심하고 어려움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항상 함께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고백이 있습니다. 그것은요, 예수님은 항상 그 길을 가는 사람들에게 만나시고 그 사람들에게 나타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우리가 뭐 교회 전통으로 알고 있는 이야기입니다만 베드로가 로마를 탈출할 때 이 얘기 아시잖아요. 이 너무 핍박이 심하니까 교회에서 결정을 했습니다. 베드로는 사도의 대표는 피신을 해서 후일을 기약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면서 역량을 정말 초대교회 역량을 쏟아부어서 지명수배범 일 호였던 베드로를 탈출시킵니다. 그래서 그가 고속도로를 타고 우리 시대에 고속도로를 타고 탈출하는데 예수님을 딱 만나죠. 이 베드로가 뭐라 얘기합니까? 주님 어디로 가십니까? 그래서 이제 Quo vadis Domine라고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때 예수님께서 내가 버리는 그곳으로 내가 간다. 예, 베드로가 그 일을, 그 만남을 갖고 어떡합니까? 길을 바로 돌려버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제 나눴던 회개라는 것이 예수님을 만나고 내 길을 바꾸는 것이 회개의 길이었는데요. 이것뿐만이 아니었죠. 사울도 그랬습니다. 사울도 교회를 핍박하기 위해서 다메섹으로 가는 와중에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어, 그의, 그리고 나서 그가 어떡합니까? 어, 길을 바꿔버리죠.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이번에는 예수의 복음을 가르쳐달라고 청원하기도 하는 그렇게 길 가운데 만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종합해보면 이렇게 우리가 고백할 수 있어요. 예수님은 우리가 걷는 길 가운데 함께 하십니다. 어느 길이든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 가까이에 계십니다. 중요한 것은요, 이제 우리의 눈이 벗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눈이 열려서 주님을 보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누가복음의 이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의 이야기는 바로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까이 가셔서 왔다 갔다 하시니까 자꾸 이렇게 보니까 셋이 이제는 동행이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뭘 얘기하고 있습니까? 하니까 아, 당신은 지금 이 길로 이렇게 가는 거 봐서는 예루살렘에서 오시는 건데 왜 이, 이 사건 알지 못, 못 들어보셨습니까? 하면서 이야기를 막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게 굉장히 사실은 좀 상징적인 의미가 있어요. 뭐냐면 어, 예루살렘에서 일어나 예수님의 수난도 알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던 이야기도 다 알아요. 그런데 정작 믿지는 못하는 거죠. 이것이 사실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으로 어떻게 바뀌었느냐? 이것이 사실은 오늘 우리 본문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어, 쭉 얘기하지만은 예수님께서 말, 별 말씀을 안 하셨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십팔 절입니다. 그 두 길손은 가-, 자신들이 가려고 하는 마을 가까이 이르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엠마오였을 수도 있고 엠마오 근처에 있는 마을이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가까이 왔다라는 건 이제 목적지에 도달했다라는 거죠. 그런데 오늘 본문이 참 재밌어요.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예수님께서는 더 멀리 가는 척 하셨다. 그러니까 더 멀리 가려고 <laughs> 하신 것이 아니라, 아, 저희는 이제 더 다 왔습니다. 어디까지 가십니까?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고 얘기하시는 겁니까? 어, 나는 조금 더 가야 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진짜 가야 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시늉을 하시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십구 절에 어떻게 합니까? 그들이 예수님을 만류하기 시작합니다. 이 유대인들의 그 율법이 있고 관습이 있어요. 뭐냐면 해가 저물었을 때는 그 지나가는 나그네에게 식사를 제공하고 안전하게 쉴 수 있는 숙소를 제공하는 것이 그들의 관습이었고 율법이었고 그들의 삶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해가 떨어지면 위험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도 보면 이유 없이 지나가다가 길에서 변고를 당한 사람의 책임은 마을에서 가까우면 그 마을이 연대해서 지도록 되어 있을 정도로 그것은 정말 말씀이 가리키는 바이기도 했습니다. 그러자 이들 사람이 어떻게 합니까? 아유, 더 가시면 큰일 납니다. 다음 조금만 더 가시면 해가 어두워지실 거고 가시다가 보면 어떠한 마을도 없고 어떠한 민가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들 집에서 머물다 가십시오 하면서 이렇게 환대해서 맞아들이고 예수님에게 뭘 합니까? 음식을 대접하죠. 빵을 떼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삼십 절 보니까 예수님께서 우리 삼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 음식을 잡수시려고 앉으셨을 때 예수께서 빵을 들어서 축복하시고 떼어서 그들에게 주셨다. 뭐가 벌어지는 것입니까? 두 가지 사건이 함께 있는 거죠. 첫 번째로는 오병이어의 사건이 재현되기 시작합니다. 그 표현을 똑같이 해요. 오병이어에서도 마태복음은 어떻게 증언하냐면 예수님께서 빵을 들어서 축복하시고 나누어 주셨다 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 표현을 그대로 가져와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섬김 가운데 예수님께서 축복하시고 그 식사를 나누기 시작하셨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 사건이 있습니다. 바로 성찬식의 사건이었습니다. 성찬식에서도 예수님께서 축사하시고 그 빵을 떼어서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셨던 것이 벌어지는 것이죠. 그러자 이러한 성찬, 다시 말해서 나눔과 사랑 앞에서 예수님께서 그것을 축복하시고 그것을 나누기 시작할 때 이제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우리 삼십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제서야 그들의 눈이 열려서 예수를 알아보았다. 그러나 한순간에 예수께서는 그들에게서 사라지셨다. 아멘. 어떻게 됩니까? 그들의 비로소 눈이 열려서 예수님을 알아보았던 것입니다. 아, 부활하신 예수를 만났다라는 것을 체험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이 누가복음이 전해주는 말씀이 있습니다. 주일 말씀에도 우리가 함께 나눴습니다만 부활을 만나는 사람들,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들, 그리고요, 그런 사람들의 삶에 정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지식이나 내가 알고 있는 신앙, 내가 들은 신앙이 아니라 실천하는 신앙입니다. 어떤 신앙입니까? 나도 가난하지만, 나도 어렵지만 나와 함께 길을 걷고 있는 사람들에게 그들의 안전을 지켜주고 그들에게 숙소를 제공하고 그들에게 음식을 나누는 그러한 섬김과 나눔의 사랑을 삶을 살아갈 때에요. 그 사랑을 실천할 때 예수님께서 그 가운데 축복하시고 그때 우리들의 영적인 눈들이 열려서, 열려서 우리와 함께 하신 예수님을 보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 시대가 좀 <laughs> 소문이 그렇습니다. 이 시대에 이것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은 우리의 마음속에 담아있는 빛입니다. 기쁨입니다. 그리고 복음의 힘일 것입니다. 그 힘이 어디서 올까요? 소문이 안 좋고 상황이 안 좋아하기 때문에 닫아 걸고 우리가 그 속에 숨어있는 신앙이 아니라 우리 안속에 있는 사랑, 그 마음들을 가지고 우리가 선한 마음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물론 우리의 현실 속에서는 여러 가지 제약이 있습니다. 거리의 사람들에게 무엇을 나눠주는 것이 이제는 굉장한 위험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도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은요, 그 마음일 것입니다. 그 마음으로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이웃들 가운데서 우리에게 주신 길들이 있을 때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의 지혜로 그것을 우리가 섬기고 함께 나눌 때 그 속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축복하시고 함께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참 희한한 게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이죠. 예수님께서 그제서야 사라지십니다. 왜 사라지셨을까요? 이왕 보게 되었는데, 이왕 만났는데, 알아봤는데 이제 좀 더 깊은 교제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건 아마도 이럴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라지신 것이 아니라 그들의 삶 가운데, 그들의 내면 가운데, 그들의 영혼 가운데 일치된 것입니다. 그러니 외부에 계신 예수님이 아니라 이제는 예수님이 자신들 안에서 함께 연합된 삶이기 때문에 눈으로 보는 삶이 아니라 함께하는 삶이 된 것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다음에 이러한 것을 보면서요, 우리가 두 번째로 묵상하실 것이 있어요. 이 모든 것들이 어디서 시작됐냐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삼십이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은 서로 말하였다. 길에서 그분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성경을 풀이하여 주실 때에 우리의 마음이 무리 속에서 뜨거워지지 않았습니까? 이 모든 일의 시작이 사실은 예수님께서 우리가 읽지 않았던 부분에 있는 얘기지만 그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에 대해서 구약 성경을 인용하시면서 또한 예수님의 가르침을 인용하시면서 그것을 풀어주셨을 때 마음이 뜨거워졌다라는 이야기요. 우리 어제 이 말씀 나눴잖아요. 이렇게 마음이 찔렸다라는 말이 그 단어가 다른 곳에서는 감동으로 쓰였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기서도 쓰입니다. 어떻게 해요? 마음이 뜨거워지는 것입니다. 뭔가 뭉클하고 때로는 그것이 아프기도 하고 때로는 그것이 깨달음으로 오는 그 감동에서 시작됐다는 것이죠. 예, 뭐, 그럼 뭐가 중요할까요? 중요한 건요, 이 두 사람이 길에서 오면서 끊임없이 주님의 사건, 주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대화하면서요. 그 가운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들로 설명하여 주셨고 그들이 그 말씀 속에서 주신 그 뜨거운 마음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그들이 그렇게 선함으로 선, 남, 나누고 섬겼던 그 삶이 어디서 오는 것입니까? 예수님께서 말씀을 풀이하여 주셨을 때 그 뜨거워진 마음, 그 감동의 마음, 그것을 가지고 실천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의 시작은요, 선한 의지와 선한 생각은 어디서 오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며 성령께서 그것을 오늘 우리에게 감동을 주시는 것에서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따라 우리가 깨달아진 말씀, 감동되어진 말씀을 삶으로 이어갈 때 비로소 우리는요, 우리를 제약했던 인간적인 마음과 생각들이 벗겨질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신 예수님을 만나보고 우리가 예수님과 하나 되는 삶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누가복음의 말씀은 반전을 얘기합니다. 밤새 예루살렘에서부터 엠마오에 있는 자기신들의 마을까지 그들은 저녁 무렵 오후 내내 걸어서 왔습니다. 그랬던 그들이 이제 아마도 저녁 식사까지 했으면 어두워진 밤 아니겠습니까? 그들이요, 그 밤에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 위험이 도사리는 곳, 그것도 위험이 한 밤길을 걸어서 예루살렘 제자들이 모여 있는 곳으로 돌아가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이요, 아주 묘한 감동을 우리에게 전해주죠. 삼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돌아와서 보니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 있던 사람들이 모두 다 모여 있었다는 것입니다. 모두 다 뿔뿔이 흩어져 있는 줄 알았는데 그들이 모두 모여 있었고 그들은 모두 한결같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고 시몬에게도 나타나셨고 오늘 우리에게도 나타나셨다라고 동일한 체험으로 고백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모임이 바로 교회의 시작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정말 주님의 말씀을 현실의 한계 속에서 도망가는 발걸음 속에서도 내가 상황이 이래서 조금 피하지만 그래도 주님의 말씀은 이러셨는데 이러셨는데 그 말씀을 붙잡고 있는 사람들에게 오셔서 만나 주셨고 그 만남이 그들의 삶을 돌이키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인 사람들이 바로 교회 신앙 공동체고 부활 공동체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과의 만남은 오늘 우리의 생각과는 다른 곳으로 우리를 이끌어갑니다. 그냥 선한 마음과 어떤 훈련되어진 것으로 우리의 발걸음이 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리스도와의 만남, 그리스도와의 일치가 오늘 우리의 발걸음들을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상황 속에서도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소문이나 사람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정말 주님께서 오늘 우리를 인도해 나가시는, 그래서 주님을 만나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 발걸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누가복음에 이렇게 모인 이 모임이 사도행전으로 이어지기 시작하죠. 그들은 주님의 말씀, 그 가르침을 따라 성령이 오실 때까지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약속하신 성령이 그들 가운데 정말 임하셨고 그곳에서 교회 공동체는 세계 땅끝을 향해서 퍼져가면서 가난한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 낙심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복음이 오늘 우리 이곳까지 왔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다시 이곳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한 삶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은 항상 우리와 동행하십니다. 다만 우리의 눈이 어두워져서 우리가 보지 못하고 깨닫지 못합니다. 주님, 간절히 구하오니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품고 기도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작지만 실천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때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은혜 주셔서 우리의 눈이 열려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 주님을 바라보고 우리와 함께 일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 하나님 나라의 길을, 걸음을 걸어갈 수 있는 주님의 사람들, 주님의 가족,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걷는 이 길 속에 어려움도 있고 힘든 일들도 있습니다. 간절히 구하오니 우리 교회 가족들 하나님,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악한 것들이 틈타지 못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주시는 지혜로 모든 것을 극복하며 모든 것을 은혜와 생명으로 바꿔낼 수 있는 능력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